오랜만이다. 와, 뭐야? <laughs> 오늘 쿠키워즈 신규 전설이죠? 에너지드링크맛 쿠키를 뽑으려고 왔는데요. 뽑기 4번만 하면은 확정적으로 준다 하길래 뽑으려고 왔어요. 근데 그냥 뽑기가 아니죠? 확률업 소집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 뭔가 좀 다르지 않나요? 게이지가 있는데 여러분 40만 채우면은 이번 전설 에너지드링크맛 쿠키를 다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여러분 크리스탈 12,000개만 있으면 뽑을 수가 있는데 크리스탈이 좀 많이 드니까 희화가 좀 준비한 게 있어요. 바로 크리스탈 쿠폰, 그쵸, 3,000개를 주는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크리스탈만 주는 게 아니라 전설 뽑기권 한 장과 크리스탈 3,000개, 초월 젤리까지 주는 이 크리스탈 쿠폰 꼭 얻어야겠죠? 톱니바퀴를 눌러가지고요, 자기 계정을 여기다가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봤던 쿠폰 코드를 입력을 하면은 준다고 해요. 입력을 하니까 여러분 우편함에 진짜 <laughs> 들어왔어요. 보시는 대로 3,000 크리스탈과 전설 뽑기권 줬거든요? 이거 완전 개꿀이잖아. 개꿀? 유닛 소집 가자! 과연 여러분 진짜 여기서도 전설 뜨면은 완전 대박인 거야. 확률 up이라면서 전설 안 나오고 있죠? 한 번 더. 과연! 아, 만화잼통 천사맛 쿠키. 그쵸, 전설 안 나오고 있죠. 오, S 엘리언 도너. 전설은 안 나왔지만 40을 채웠기 때문에 신규 전설 에너드링크 얻어줍니다. 우후! 와, 진짜 준다. 뽑기 4번만 하면은 전설 주는데 진짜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인정? 와, 여러분 이게 끝난 게 아니라 또 있네요. 5번을 더 뽑으면은 또 준다고? 에너지드링크맛 쿠키 여러분 S뿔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연 체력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가자! S뿔! 풀레벨 만들면요 체력이 28,000이에요. 와, 진짜 높다. 공격력도 많이 올라가네요. 697에서 910으로 올라갔어요. 아까 받은 전설 뽑기권 같이 한번 뽑으려고 합니다. 오랜만이다. 와, 뭐야? <laughs> 에너지드링크 쿠키 나온다고? 와, 여기서도 나와주네. 이거 확률 드링크가 좋은 건가? 그렇다는 건 전설의 퍼즐 다 깨면요 희바가 레전더리 등급 확정이네요. 개꿀? 과연 승리를 가져갈 것인가? 상대는 상추님. 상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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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절시켜주고요. 나도 와일드하게 소환할 거야. 상대방은 S뿔이고 난 L등급. 내가 이길 수 있겠죠? 치어리더 위에 넣고. 야, 뭐야! 달비우사! 달비우사 조금 한 대만. 나이스! 때렸다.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화이팅 화이팅! 지금 대추맛 쿠키가 잘 싸우고 있어요. 나이스. 나 지금 위에서 치어리더 때려주고 있고 바라고도 2명이야. 벌써 하나 껴줬습니다. 진짜 강력크 강력크. 바로 본진기지로 바니보이 손와주고요.
바랑우스 3명, 아 2명이네. 죽었네? 위에도 기지 깨졌습니다. 이제 본진 기지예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신규 쿠키 에너지드링크맛 쿠키를 안 내놨네요. 소환 안하고 이겨버리기. 이번엔 좀 소환해보는 걸 또 만났네요. <laughs> 또 만났네. 반갑습니다. 신쿠키 잘하고 있죠? 체력 진짜 많아요. 와, 공격 증가와 체력 올라갔죠? 아까랑 좀 다른데? 위에 막아줍니다. 하나 또 벌 섰겠죠? 확실히 드링크맛 쿠키를 소환하려고 하다 보니까 마나 소모가 커가지고 별로 많이 소환을 못하겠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전설과 크리스탈을 주는 쿠폰을 입력한 다음에 신규 전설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를 같이 S부를 좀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 레전더리 만들어서 같이 또 가볼게요. 아시겠죠? 히바이!